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송선생입니다. 오늘 수상한 차트로 제가 들고 온 종목은 에스퓨얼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좀 설명하기 전에 이렇게 좀 한번 차트 한번 일단 한번 보시죠. 차트를 한번 보시면 네, 일단 이렇게 한번 이렇게 튄 다음에 이렇게 한번 튀었죠. 튄 다음에 옆으로 역시나 이 종목 역시 조정을 긴 시간 조정을 주고 이제 슬슬 이제 또 머리를 치켜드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길래 한번 제가 수상한 차트로 들고 와 봤습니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이 회사에 대해서 잠깐만 살펴보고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네요. 보니까 2018년에 이제 상장이 돼서 또 주 업종이 또 연료 전지 시스템을 제작 판매하는 그런 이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이제 두 가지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는데요. 건물용 연료 전지하고 또는 발전용 연료 전지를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물용 연료 전지는 우리나라에서 점유율이 60% 정도 차지하고 한다고 하네요. 점유율 1위죠. 그리고 발전용도 하긴 하는데 이제 매출 구조를 보면 이렇게 발전용 연료 전지는 한 5% 정도 밖에 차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주로 90% 정도가 건물용 연료 전지로 이렇게 매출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발전용 연료 전지는 이제 두산 퓨얼셀이라는 회사가 이 분야에서는 최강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발전용 연료 전지는 두산 퓨얼셀, 그리고 건물용 연료 전지는 에스퓨얼셀이 각각 도맡아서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회사가 또 연료 전지인데요. 이렇게 또 수소하고 또 산소 하고 화학 반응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어서 또 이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로도 엮여 있어서 이제 한 번씩 정부 발표 때마다 한 번씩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도 요 이제 정부나 또 전 세계적으로 또 신재생 에너지 뭐 이렇게 강조를 하다 보니 또 건물용 연료 전지에 대해서도 점점 수요가 증가하고 또 이쪽으로도 이제 수소 전지 쪽으로도 이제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이쪽 분야로도 또 적용을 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건물용 외에도 수소 모빌리티, 예를 들면 이제 드론이나 선박 쪽에도 이 회사가 만든 연료 전지가 사용이 될 수가 있겠죠. 면에 이제 계속 이제 연구를 한다고 하니까 한번 또 기대를 해보죠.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수소 전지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튀었는데요. 보면은 자, 이 종목 역시 한번 튄 다음에 이렇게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온 이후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면 조정이 시작된다. 역시 이 종목 역시 거의 한번 캔들 수를 한번 볼까요? 캔들 수를 보면 거의 130 캔들. 그러면 한 달에 20 캔들이니까 거의 6개월, 6개월 반, 6개월 보름이죠. 자, 6개월 보름 동안 이렇게 쉬었습니다. 정말 진절머리 날 정도로 이렇게 움직임이, 물론 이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출렁출렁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의 뭐 상승했던 분 분량을 거의 한 절반 한 3분의 1 정도 이런 가격 위치에서 기간 조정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가격 조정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좀 애매하지만 9,000원부터 이제 53,000원까지 뛰었죠. 그럼 5배 뛴 상태에서 현재 한 49,000원이니까 가격 조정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기간 조정으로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거의 6개월이나 기간 조정을 이제 겪으면서 지금까지 쭉 기어오다가 드디어 이제 머리를 살짝 들고 있습니다. 보면 제가 항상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여기 100일선, 100일선이죠. 이동평균선 100일선 요렇게 뭐 무너지면 여기서는 이제 다 관심을 요 위치죠. 요 위치부터는 이제 관심을 접고 그냥 지키만 봐야죠. 지키만 쭉 보다가 드디어 요 날 한번 요렇게 요 날이죠. 요 날 한번 이렇게 100일선 이렇게 튀고 그럼 잠깐 가는 척 하더니 다시 한번 밀어내고, 자, 어제 오늘 이렇게 다시 머리를 들어줍니다. 요거 한번 크게 한번 볼게요. 균형표도 같이 한번 이렇게 보면 조금 이제 머리 복잡해 보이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역시 여기서도 이 종목, 자, 여기 뭐죠 이게? 최저거래량 한번 나왔죠? 최저거래량 한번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웬만큼 매물 소화가 다 돼서 이제 나올 거 다 나오고, 여기서 조금만 매수세가 붙어주면 다시 시세가 전환이 될 수 있다. 제가 항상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면 거의 일목균형표에 있어서 이제 검은 구름대도 거의 벗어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지지대 한번 100일선까지 떨어진 다음에 지지받고, 다시 이제 오늘 5일선 위로 튀어 올랐죠. 주봉으로도 한번 보시면, 주봉도 보면은 이제 거의 이게 모여가죠. 41선, 그리고 21선, 41선, 21선, 그리고 5일선까지 다 지금 한 자리에 수렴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다 모여 있으면 다시 한번 또 벌어져야죠. 지금 벌어질 타이밍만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월봉도 보면은 모양이 5개월선, 5월선이죠. 5월선에서 이렇게 5월선 위로 이렇게 딱 한번 이렇게 올라탔죠. 이런 주봉 월봉을 봐도 그렇고, 그리고 일봉을 봐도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61선 아래로 100일선 61선을 살짝 깼다가, 자, 오늘 이렇게 보기 좋게 봉을 이런 5일선 위로 딱 올려놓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그리고 거래량 한번 볼게요. 거래량도 적당하게 나와줬죠. 적당하게 나와주고 중간에 한번 터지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 없이 쭉 밀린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고, 그리고 어제 오늘 거래량이 또 살짝, 그렇게 많은 거래량은 아닙니다만은 여기 살짝 이제 양봉, 거의 이제는 거의 스타트, 100m 스타트에 지금 딱 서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 우선은 다시 이제 그거죠. 요 기준선을 100일선 잡고 100일선이 다시 한번 깨진다면 그때는 또 이제 뭐 매도 포지션을 취해야겠죠. 절반이라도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그리고 100일선을 깰 때까지 이렇게 들고 있다가 100일선 깨면 나오고, 요 지금 100일선을 좀 올라탔으니까 아마 내일 어제 그저께부터 한 조금씩 튀었으니까 한 살짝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음봉 나올 수도 있고, 크게 장대 음봉만 나오지 않으면 이게 무난하게 장대 짧은 단봉 음봉을 준다 해도 겁낼 거 없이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를 하고 그러면은 자, 어느 정도까지 갈 것이냐. 제가 보기에 주봉을 보죠. 주봉을 보면 이렇게 45,000원, 여기가 매물대죠. 45,000원대가 일단 뚫을 수도 있고 못 뚫을 수 있는데, 일단은 여기는 매물대는 에서는 한번은 정리를 한번 해줘야 맞는 얘기겠죠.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45,000원, 현재가가 39,000원이니까 한 그럼 6,000원이면 한 20% 정도 목표를 잡으면 되겠네요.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요 45,000원도 잘만 하면 또 뛰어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거는 뭐 그때 가서 보기로 하고, 일단은 1차로 목표로 45,000원 정도 잡고, 요 정도죠. 요 정도 잡고 그렇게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이게 있죠? 이렇게 확산되어 있는 상태에서 조금 여기가 많이, 많이 줄어들었죠? 예, 매물 소화가 많이 됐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뚫을 때 이제 거리랑 조금만 터져주면 이게 바로 뚫을 수 있게 됐는데, 수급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수급을 한번 보시면 외국인 조금 들어오고, 그리고 기관도 금융투자 쪽에서 많이 들어오고 투신도 좀 들어왔네요. 예, 슬슬 지금 입지를 시작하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수만 조금만 이제 그렇게 나쁘지만 않으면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요 종목 한번 또 눈여겨보시고, 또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도 좋은 종목이니까, 그리고 또 많이 쉬었어요. 많이 쉬었으니까 또 이제 슬슬 쉴 때가 됐고, 이래저래 3박자 4박자가 딱 들어맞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 오늘 수상한 차트로 에스퓨얼셀 설명을 해드렸고요. 설명이 좋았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더 잊지 마시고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러면 수상한 차트 에스퓨얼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